네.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우리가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습니다. 네. 먼저 탄탄한 회사여야 되고요. 그 다음에 탁월한 제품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걸로 인해서 충분한 수익이 날 수 있는 보상 플랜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예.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고르는 기준은 기업의 철학이 분명한 회사, 믿을 수 있는 제품을 생산하는 회사, 외부로부터 인정받고 있는 회사, 성장 가능성이 있는 회사, 재무 구조가 안정된 회사, 보상 플랜이 공정한 회사. 앞에서 말씀드린 그 이야기를 지금 다시 반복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좀 보시면, 자, 탄탄한 회사라고 할 때 우리가 봐야 될 세 가지는 안전장치를 가지고 있느냐. 그러니까 직접 판매 공제조합 또는 특수판매 공제조합에 가입이 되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셔야지 되고요. 그리고 주식에 상장이 되어 있는가. 그리고 10년 이상 탄탄하게 지금 수익을 내고 있는 회사인가. 이걸 보시고 이제 회사를 선택하셔야지 됩니다. 자, 아무리 회사가 탄탄하다고 하더라도 제품력이 다른 회사와 별반 차이가 없다면 저희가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이 다른 사람한테 이 제품을 전했을 때 메리트가 별로 없겠죠. 그래서 제품이 어떤 제품보다도 최고의 기술력과 전문성으로 무장하고 있어야 되겠고요. 그 제품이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인증을 받아야지 우리가 떳떳하게 그냥 우리 게 좋아, 먹어보니까 좋아 이게 아니고 떳떳하게 어떤 자료를 내밀 수 있겠죠. 그리고 기술력이 외부로 유출되지 않으면서 원가를 절감할 수 있는, 유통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거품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제품을 자체 생산하는가도 이 제품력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충분한 수익 부분은 바로 보상 플랜인데요.
어떤 직급마다 퍼센트의 차이를 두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지급을 하고, 그리고 업계 최고 수준의 그 제품을 가지고 저희 같은 경우는 특허받은 또 추가 비즈니스의 보상 플랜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보상 플랜이 검증이 되어야 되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수익이 무제한. 그러니까 어떤 보상 플랜 상에서 여러 가지 그 제약을 둬서 뭐 비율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맥시멈 어떤 금액이라든가 이런 것들의 그 제약을 둬서 충분한 수익을 얻을 수 있는데 한계점을 만들어 놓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저희 유사나가 이런 네트워크 마케팅의 성공 조건에 맞는 그런 회사인지를 지금부터 여러분과 한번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사나는요, 그리스어로 진정한 유, 그 다음에 라틴어로 건강이라는 사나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진정한 건강을 추구하는 회사라는 뜻입니다. 창립자이신 마이런 웬츠 박사님은요, 기업가가 아니시고요. 처음부터 어떤 큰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로서를 이 회사를 세웠다기보다 모든 사람들이 고통과 질병 없이 평생 동안 건강을 유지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회사를 설립하셨습니다. 그래서 유사나의 비전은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가족이라는 그런 슬로건을 내걸고 있고요. 원래 걸 연구소에서 그 바이러스 등을 진단하는 진단 키트를 만드는 연구소에서 1992년에 모든 사람이 질병에 걸린 다음에 질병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그 이전부터 건강하게 질병에 걸리지 않을 수 있도록 유사나 헬스 사이언스라는 회사를 창립하게 됩니다. 미국 유타주의 솔트레이크 시티에서 회사가 만들어졌고요. 그 이후 28년간 지금 24개의 나라에 진출해서 글로벌한 사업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회사로 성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제품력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사나는 이렇게 그 85명의 세계적으로 저명한 과학자들로 구성된 전문 연구 개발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외주를 주거나 외부의 어떤 업체에 맡겨서 들여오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연구와 개발을 하는 85명의 그 이상 계속 늘어나고 있는 그런 연구진이 상시 회사에서 연구와 개발을 계속하고 있다는 것이죠. 또한 이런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그 백악관 과학기술국에서 마이크로옴에 관련된 연구에 유사나가 같이 파트너로 참여하여서 연구를 진행하기도 했고요. 유사나의 in-house 제조시설은 인증을 획득했는데 FDA의 의약품 제조업체로 등록했고요. 그 다음에 NSF International GMP 인증을 받았고요. TGA 그러니까 호주의 GMP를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보다 높은 품질 관리, 보다 정밀한 testing, 보다 세밀한 제품 관리가 정말 저희 그 솔트레이크 시티 안에 있는 그 자체 생산하는 공정에서 모든 것들이 다 완제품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또한 저희는 그런 연구개발팀과 함께 여러 가지 특허를 취득하기도 했는데요. 크게 세 가지를 먼저 보면은요. 세포 손상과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유사나 독점 항산화 물질 올리볼 특허를 획득을 했고요. 예, 그 다음에 여러분들 C300에서 프로프라바놀 C300에서 보실 수 있는 두 가지 성분을 층을 이루어서 이것을 다시 결합한 하나의 정제로 만드는 하이브리드 기술, 예, NHT Nutrition Hybrid Technology라는 그런 기술로 또 특허를 받았고요. Paraben free라는 이 특허는 화학 방부제의 파라벤 없이도 제품 자체가 거기에 들어있는 그 성분들이 방부제 역할을 하는 자가 보존 formula 미국 특허를 획득하였습니다. 자, 아무리 특허를 획득하였다 그래도 그게 저희 몸에 들어갔을 때 어떤 이로움을 주는지, 얼마나 효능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없다면은 의미가 없는 것이죠. 예, 그런 앞에서 말씀드린 특허를 바탕으로 해서 저희 기술력으로 인해서 이제 성분과 그다음에 효능을 검증을 받았는데요. 먼저 ConsumerLab 인증 획득을 하였습니다. ConsumerLab은 Consumer Report하고 비슷한 건데 이 부분은 이제 건강에 관련된 부분만 검증하는 소비자 단체예요. 그래서 소비자와 건강 전문가에게 제품의 품질과 건강 기여도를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건강기능식품의 순도, 분해도, 강도 등을 분석하는 독립적인 기관입니다. 그러니까 소비자 단체고요. 어디에도 어떤 속해 있지 않고 자체적으로 제품을 다 구입해서 자체적으로 검사를 합니다. 랜덤으로요. 예, 그래서 저희는 이 ConsumerLab에서 일단 검사가 들어간 제품들은 모두 인증을 획득을 했고요. 예. 그래서 지금 요 아래 보시는 파란 글씨로 된 부분들의 제품들이 모두 ConsumerLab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항상 강조하는 Nutritional Supplement라는 이 종합 비타민을 평가하는 이런 가이드북에서 이 리포트에서 저희 지금 2017년도 6판 기준으로 1200여 개 nutrition 제품 중에서 최고 중에 최고로 선정이 됐습니다. 물론 그 이전에 3판부터 해서 쭉 1위를 계속 고수를 해왔고요. 저희가 여기에서는 특히나 더 일반 그냥 식품이나 건강기능식품을 넘어선 완벽한 제약 업체로서 인정을 받았다는 부분을 여기에서 또 확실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PDR이라고 그 미국과 캐나다 의사들이 참조하는 그런 처방 정보 가이드북이 있어요. PDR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8개의 제품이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엄격한 품질 관리가 이루어지는 in-house 제조시설, 자체 생산 100%를 자랑하는 유사나의 제조시설입니다. 네, 유사나의 제품과학을 좀 더 살펴보면은요. InCelligence Technology가 저희 그 세포를 더 이상 늙지 않고 건강하게 되돌려주는 그런 과학 기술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InCelligence Complex Formula로 뭐 먹는 부분에서도 그러니까 건강기능식품에도 지금 이런 기술력이 들어가 있어서 우리 세포를 다시 되돌려주는 또는 바르는 화장품에서도 InCelligence Technology가 지금 접목이 돼서 이 회색으로 되어 있는 케이스로 되어 있는 화장품들은 InCelligence Technology가 접목된 그런 제품입니다. 무엇보다 이 특허는 항산화 효과에 도움을 준다는, 그러니까 세포의 부족한 부분이 얘네가 알아서 가서 활동을 하도록 함으로써 항산화 효과에 더 큰 도움을 준다는 그런 인정을 받았다는 점에서 가치 있게 평가가 된다고 신문 기사에서 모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뭐 수상 내역은 셀 수 없이 많이 지금 이야기되고 있죠. 자, 아까 말씀드렸던 nutrition 제품 비교 가이드에서 저희 제품은 1위를 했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제품은 바로 셀센션즈라는 제품이고 여기에 간편한 포장과 그다음 마그네칼디, 그다음에 인셀리전스 플러스 제품이 합쳐져서 저희가 제일 추천하는 헬스팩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책은 저희 유사나에서 만든 자체 그 도서가 아니고요. 생화학자 라일 맥 윌리엄 박사의 제품 비교 가이드 책으로서 이거는 우리나라의 교보문고에서도 쉽게 구입할 수 있는 모든 사람이 건강에 관련된 정보를 그리고 건강식품에 관련된 내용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책자입니다. 또한 유사나는 도핑으로부터 안전하고 또 그 이상의 그 제약 회사로서의 어떤 그 명성으로 지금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 선수들에게 그냥 광고 모델을 의뢰하는 게 아니라 이들에게 제품을 후원함으로써 정말 훨씬 더 좋은 어떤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이렇게 프로 선수들을 돕고 있습니다. 저희 유사나가 2003년 유사나 코리아까지 1992년에 이제 유사나가 설립이 되고 2003년에 유사나 코리아가 이제 오픈을 했는데요. 그때부터 2019년까지 계속적으로 지속적인 성장을 하고 있고 그 성장의 퍼센트는 점점 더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뉴욕의 나이스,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될 만큼 회사는 공신력이 있는 그런 부분을 여기에서도 한 번 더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는 직접 판매 공제 조합으로 처음에 우리나라 들어왔던 등록번호 서울 제527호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그런 신뢰할 만한 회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점들을 참조하신다면 예, 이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탄탄한 회사, 그 다음에 제품력이 뛰어난지, 탁월한 제품력, 그 다음에 보상 플랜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성공할 수 있는 회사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회사 소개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